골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조브로입니다. 아이엠 금융오픈 파이널 라운드 십오 번 홀 빠뽀네요. 자, 황유민 프로, 야, 또 한 번의 드라이버 샷을 볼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, 아, 손 났어요. 안 좋은가요? 아, 살짝 또 티샷이 아쉬운지. 자, 일단 세컨 샷으로 또 한번 가봐야 되는데, 아, 뭐지? 아, 옷을 두고 가시네요. 아, 내가 챙겼어야 되는데. 아, 그래야 말 한 마디라도 걸어보는데. 아, <laughs> 자, 세컨 샷입니다. 아, 아니네요. 많이 벗어나지도 않았네요. 자, 좋습니다. 일단 러프 상황인데 거리도 괜찮아 보이죠? 자, 일단 또, 야, 또 황유민 프로 칠 때 이거 또 바람 부네요. 야, 황유민 프로 정말 희한하네 또. 와, 칠 때마다 바람 부는 것 같네. 와, 이 바람 또 이거 어떻게 뚫냐. 와, 환장하겠구만. 뭐죠? 어, 공 안 보이는데? 넘어갔나? 아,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, 아, 그린 끝자락에 걸려있네요. 자, 황유민 프로의 어프로치. 와우, 좋습니다. 아, 나이스네요. 자, 마무리 하시고, 그렇죠. 어, 잘하셨습니다. 아, 바람만 조금 덜 불면, 아, 딱딱 맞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. 아, 조금 바람이 안 도와주네요. 아, 살짝 아쉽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다음 홀로 또 가보시죠.